무엇인가? 생명 무엇인가? 열네 번째 말씀입니다. 생명의 열매는 부활의 몸입니다. 결국 하나님이 성경에 생명이라는 말씀을 하는 이 말씀은 에, 목적이 뭐냐? 부활의 몸으로 형성되게 하기 위해서 그렇습니다. 생명이란 무엇인가? 생명을 공급받는 목적은 우리들의 영의 몸이 예수 그리스도와 동일한 부활의 몸이 되는 것에 있습니다. 요한복음 일 장 사 절을 선포합니다. 시작.
그 안에 생명이 있었으니 이 생명은 사람들의 빛이라.
네, 그리스도, 말씀이신 그리스도 안에만 생명이 있습니다. 요한복음 일 장 십사 절입니다. 시작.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우리가 그의 영광을 보니 아버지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아멘. 그 말씀이신 하나님, 그 말씀이신 하나님은 삼 절에 보니까 만물을 창조한 그리스도였습니다. 그 말씀이신 하나님이시며 그리스도이신 그 몸을 입고 오신 그분 안에만 하나님의 생명이 있고요. 그래서 그 안에만 은혜와 진리가 있습니다. 로마서 일 장 사 절입니다. 시작.
성결의 영으로는 죽은 자들 가운데서 부활하사 능력으로 하나님의 아들로 선포되셨으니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시니라.
네, 그 생명이신 분이 인간의 몸을 입고 어, 자기 임무를 다 마치고 났더니 하나님의 성령이 역사하여 그분의 영이 부활의 몸이 됐습니다. 즉 그분의 말씀이신 그 생명이 부활의 몸이 된 거죠. 자, 그러면 예, 이것을 제가 세 개 구절을 외우기도 쉽죠? 다 사사사죠? 요한복음 일 장 사 절 십사 절, 로마서 일 장 사 절, 이게 하나 짝인데 왜 이렇게 기록해놨느냐? 바로 생명이라고 하는 것이 이렇게 열매가 된다는 것입니다. 생명은 반드시 부활의 몸이 되는 것이 하나님 뜻입니다. 그래서 일반으로 최초로 하나님이, 물론 이건 하나님만 할 수 있는 거죠. 하나님에게만 이루어지는 건데, 하나님이 최초로 이 말씀이신 그리스도가 이렇게 사람을 입었다가 사람 몸을 가지고 임무를 완성하시고 나니까 하나님이 그를 지극히 높였는데, 가장 높였는데 바로 부활의 몸으로 일어난 것입니다. 자, 그래서 음, 말씀 안에 생명이 있고 생명은 결국 과정을 거치고 나면 부활의 몸이 되는 것입니다. 이게 뭐라고요? 열매입니다. 생명의 열매. 생명의 열매. 자, 이것을 하나님에게 스스로 적용시켰거든요. 근데 이것을 너무나 감사하게 모든 사람에게도 이것을 적용시켜 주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우리도 생명이 우리에게 왔으면 생명의 열매를 맺어야 되는 것입니다. 자, 우리들이 생명의 열매가 되기 위해서는 예수님의 영이 부활하듯 우리들도 예수님의 영을 받아 하나님의 아들들로 거듭나야 됩니다.
자, 예수님의 몸이 부활한 게 아니라 예수님 안에는 영의 영, 성결의 영이 부활하여 에, 부활했다고 아까 로마서 일 장 사 절에 봤잖아요. 그래서 우리도 이 부활의 열매를 맺으려면, 생명의 열매를 맺으려면 우리에게도 뭐가 있어야 한다? 영이 있어야 된다. 영. 영이 있어야 된다. 자, 어떻게 하면 될까? 고전 십오 장 이십 절입니다. 시작.
그러나 이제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사 잠자는 자들의 첫 열매가 되셨도다.
자, 열매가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이 하늘과 땅과 우주와 모든 천국과 이 지상과 음부에 이 열매는 하나밖에 없는 거예요. 열매. 그러니까 우리가 이 열매를 우리가 습득을 하고 이 열매를 우리가 받아야 이 안에 씨가 있는 거잖아요. 그죠? 이 부활 생명의 열매를 우리가 받아야 하는 거예요. 자, 그러려면 어떻게 한다? 첫 열매가 되신 그리스도의 몸 안에 들어가 그 열매를 먹음으로 생명의 열매가 되어야 되는 거잖아요. 로마서 칠 장 사 절입니다. 시작.
그러므로 내 형제들아, 너희도 그리스도의 몸으로 말미암아 율법에 대하여 죽임을 당하였으니 이는 다른 이 곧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신 이에게 가서 우리가 하나님을 위하여 열매를 맺게 하려 함이라.
아멘. 자, 그래서 하나님이 어떤 조치를 취했냐면 인생을 하나님께서 다 파괴했습니다. 인생을 전부 다 십자가에 다 못 박고 다 하나님의 율법의 심판을 받고 다 사망으로 이르게 하는 그런 심판을 다 끝내주셨어요. 그래서 그 심판을 받은 혼들은 홀가분하게 이제 부활하신 그리스도에게로 이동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왜 가요? 거기 가면은 새로운 생명의 열매를 맺을 수 있어요. 하나님이 원하는 사람들을 통해서 하나님 맺고자 하는 그 열매, 그 열매를 맺으려고 로마서 칠 장 사 절에 보니까 열매를 맺게 하려고 그리스도에게로 이동했습니다. 부활하시고 생명이 된 그리스도입니다. 자, 이동해서 뭐하냐? 갈라디아서 사 장 육 절 시작.
너희가 아들이므로 하나님이 그 아들의 영을 우리 마음 가운데 보내사 아빠 아버지라 부르게 하셨느니라.
아멘. 들어갔더니 아들이 영을 줍니다. 이 영을 가지고 우리 뭐다 이제까지 배웠죠? 영만이 이 생명을 한마디로 받아들이는 유일한 기관입니다. 영만이 생명의 말씀을 먹을 수 있고요. 이 생명 말씀 먹은 만큼 영이 영의 몸으로 부활의 몸으로 자라나는 것입니다. 자, 야고보서 일 장 십팔 절입니다. 시작.
그가 그 피조물 중에 우리로 한 첫 열매가 되게 하시려고 자기의 뜻을 따라 진리의 말씀으로 우리를 낳으셨느니라.
아멘. 자, 우리가 어떻게 해서 아들의 영을 받았느냐?
예, 하나님이 우리를 열매 되게 하려고, 생명의 열매가 되게 하려고 예, 말씀 안에 있는 그 씨의 말씀을 우리에게 먹게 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씨의 말씀, 말씀 안에 생명이 있고 그 생명이 태동되게 하는 씨의 말씀이 있잖아요. 그 씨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를 거듭나게 하신 거예요. 자, 생명의 열매가 되신 그리스도의 몸만이 생명나무입니다. 다시 생명의 열매가 되신 그리스도의 몸만이 생명나무입니다. 그래서 창세기 에덴 동산에서 이 생명나무의 계시가 한마디로 이제 <clears throat> 인류 앞에 하나님이 선포했잖아요. 근데 그 생명나무는 하나님이 감춰놨다고요. 때가 되면 생명나무로 오는 길이 열리고, 그리고 사람들이 생명나무에 들어와서 그 나무에 우리가 한 가지가 되고, 그 나무에서 그 생명나무를 함께 먹고 마시며 그 열매를 맺게 되는 거잖아요. 예, 그 길이 예수님의 여러분 죽으신 핏길입니다. 십자가의 길이 예, 생명나무로 가는 길이 열리는 거죠. 요한복음 십오 장 오 절입니다. 시작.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라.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거하면 사람이 열매를 많이 맺나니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이라.
아멘. 이 포도나무는 그래서 생명나무를 이제 예수님 비유로 말한 거예요. 예, 생명나무가 뭐예요? 예, 그리스도의 몸이죠. 부활하신, 그리고 영광 받으신, 그리고 우리에게 거처가 되기 위해서 오신 그리스도의 몸이 생명나무입니다. 자, 이 생명나무에 너희들이 내 안에 들어와서 한 나무가 돼야 된다. 그래서 나는 나무고 너는 가지로서, 너희는 우리 마치 교회로 보면 지체고 우리는 몸으로서, 하나님은 몸이고 우린 지체로서 한 몸이 되는 것처럼, 자, 이렇게 돼 있어야 너희들이 열매를 맺는다. 그러나 나를 떠나면 너희들은 열매를 맺을 수가 없다. 이렇게 예수님이 딱 단언을 했습니다. 예, 그래서 우리가 이미 이제 배웠죠. 생명이란 것에 제가 지금 최초로 이번에 생명에 대해서 여신 거예요. 하나님 저를 통해서. 사망도 열었고요. 어, 이 사망, 이 생명 아직 안 끝났어요. 조금 더 할 겁니다. 그리고 다른 주제로 이제 조금 넘어가고 이제 이 십 분 말씀 마칠 텐데, 에, 여러분 이 생명 말씀은 오늘 아침에 기도하는데 말씀의 검과 같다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예, 그래서 여러분 이 십 분 말씀을 에, 검으로 사용하십시오. 예, 검으로 사용하셔도 됩니다. 계시록 이 장 칠 절을 보겠습니다. 시작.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이기는 그에게는 내가 하나님의 낙원에 있는 생명나무의 열매를 주어 먹게 하리라.
네, 그래서 이 하나님의 나라에 있는 이 생명나무의 그 열매를 우리가 예, 생명나무이신 그 안에 들어와야 먹는 거예요. 이건 이게 에덴 동산에서 막 따먹고 막 이런 상상을 하면 안 돼요. 이단들이 다 그런 상상을 하는 거예요.
사과나무처럼 능금을 따먹듯이 말이야. 그렇게 따먹고 천도복숭아 따먹듯이 따먹고, 예, 그렇게 참 그림을 그려놓거든 이단들이. 그렇게 하는 게 우리가 나무의 가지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 열매를 먹는다는 것은 그 나무에서 오는 모든 열매 양분을 우리가 다 받아먹는 거예요. 아멘입니까? 우리는 열매를 먹는 게 아니라 그 나무가 내가 열매가 될 수 있는 그런 모든 자양분을 얻어먹는 것이거든요. 받아먹는 것이거든요. 그러려면 가지가 돼야 되는 거예요. 그 나무와 분리가 돼서 하나씩 주는 대로 받아먹는 게 아니에요. 이건데 여러분들이 아, 나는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생각하면서 그리스도와 분리된 상태에서 그리스도가 하나님의 그리스도가 나에게 주시는 양식을 받아먹는다, 이렇게 생각하면 여러분은 절대로 구원 못 받습니다. 여러분은 같은 한 몸이에요. 한 몸. 그리스도가 공급을 받듯이 우리도 공, 공, 양식 공급을 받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리스도의 부활의 몸만큼 나도 함께 자라나게 하는 것이지, 그러니까 한 몸에 대해서 자라나는 것이 분리된 상태에 자라나는 게 아니에요. 알겠습니까? 이게 이제 생명이에요. 이미 여러분들이 생명에 대해서 이 부분을 이제 말씀했는데, 여러분 그리스도의 몸과 여러분이 한 몸이에요, 한 몸. 자, 갈라디아 사, 계시, 사, 갈라디아 사 장 십구 절이죠? 예, 읽어보세요. 시작.
나의 자녀들아, 너희 속에 그리스도의 형상을 이루기까지 다시 너희를 위하여 해산하는 수고를 하노니.
네, 사도 바울, 즉 목회자는, 목회자는 그리스도 몸된 교회 담임 목사는 뭐 하는 거냐? 지체들이 그 나무의 형상처럼 그리스도의 몸과 똑같은 몸이 되도록 자라나도록 최선을 다하는 것입니다. 네, 먹이고 양육하고 자라나게 하는 거죠. 예. 그래서 뭐다? 하나님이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를 이 지상에 세워가지고 하나님이 하시는 것은 결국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완전하게 하는 거라고 골로새 일 장 이십팔 절에 말했잖아요. 그것이 하나님의 말씀을 이루는 것이고 그리스도에 남겨진 고난의 일을 통해서 이루어지는 겁니다. 그, 그러면 뭐예요? 예수 그리스도가 하시는 일이 예, 그리스도 몸된 교회 안의 지체들이 완전해지는 거잖아요. 그 완전해짐은 그리스도의 형상이 되는 겁니다. 그리스도의 형상, 하나님의 형상이 아닙니다. 그리스도의 형상이 되는 거죠. 물론 이게 하나님의 형상이에요. 그렇지만 하나님의 형상으로 말해버리면 창세기 일 장 이십팔 절을 말해버리기 때문에 예, 그리스도의 형상이라고 성경에 이렇게 말하는 게 옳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를 결국 사람의 형상을 이마고데이로 사람으로 만들었던, 아담의 형상으로 만들었던 형상들을 뭘로 바꾼다? 그리스도의 형상으로 바꾸는 거다.
이것이 하나님의 모든 일하심의 열매입니다. 예, 사람의 형상을 만들었잖아요. 사람의 형상을 이제 만드는 게 아니라 그리스도의 형상으로 모든 우리 사람들을 낳아주는 거예요. 출산해서 양육해서 그리스도의 형상을 완성하는 것입니다. 아멘. 예, 양육해서 예, 그리스도의 형상을 완성하시는 거죠. 그래서 낳고 양육하심은 우리가 자라남이잖아요. 그래야 형상으로 완성이 되는 거죠. 이것이 뭐다? 하나님이 일하시는 열매다. 열매. 예, 하나님은 이 일을 위해서 수억만 년 전부터 지금까지 일하고 있습니다. 우리와 함께 우리를 당신 품 안에 넣어놓고 지금 요한복음 육 장입니다. 오십사 절 시작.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시는 자는 영생을 가졌고 마지막 날에 내가 그를 다시 살리리니.
네, 지금 이 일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 새남교회에서 예수님이 삼일째 예수님이 뭐합니까? 우리를 이 생명의 말씀으로 씨로 낳고 생명의 양식의 말씀으로 자라나게 하시고 자라는 만큼 마지막 날에 다시 부활의 몸으로 다시 살려내는 일을 하시잖아요. 이게 열매가 되는 거잖아요, 마지막 날에. 자, 이것이 이제 열매죠. 열매. 오직 그리스도의 몸 안에만, 여러분이 한번 읽어보시죠. 이거는 오직 시작.
오직 그리스도의 몸 안에서만 공급되는 그리스도의 생명은 아들의 영으로 거듭난 아들들만이 먹고 영의 몸에 채우는 것이다. 채워진 생명은 훗날에 부활의 몸으로 보상을 받는다. 부활의 몸이 되지 못하는 생명은 하나님이 주시는 생명이 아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생명의 말씀의 열매는 부활의 몸이 되는 것이다. 새남의 지체들과 방송에 함께하는 분들에게 생명의 열매를 맺음으로 더 좋은 부활의 몸을 받는 구원이 있기를 축복한다.
아멘. 그래서 부활의, 아니 생명, 하나님이 말한, 성경이 말한 신약성경의 조에라고 하는 이 생명은 예, 결국 하나님이 무엇 때문에 이렇게 생명, 보이지 않는 이 생명의 생명을 우리에게 주시느냐? 예, 당신이 원한 똑같은 열매, 당신이 뭔가 똑같이 열매되는 부활의 몸을 우리에게 입혀주기 위해서 그렇다. 예, 이 놀라운 하나님의 사랑과 구원하심이 여러분 생명을 여러분 사랑하고 생명의 날을 보기로 원하는 여러분들에게 그대로 이루어지길 축복합니다. 음, 기도하겠습니다.